안녕하세요. 박형룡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적인 자녀교육을 위한 부모의 열세 번째 의무는 하나님이 자녀들을 양육하는 방식대로 양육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이 미디어가 발달이 되어 있어서 사실 언제 어디서든 이 전문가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의 가르침을 배울 수가 있어요. 특히 요즘은 수많은 방송 매체들이 이 전문가들을 패널 삼아서 자녀교육에 대한 수많은 가르침들을 쏟아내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강의를 참고로 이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슬픈 사실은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오은영 박사님 같은 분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실제로 실천을 하기도 하지만 정작 성경이 말하는 자녀 교육의 원리에 대해서는 배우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배우려고 한다고 해도 특정한 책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지, 성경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말씀을 공부하면서 배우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성경적인 자녀 교육을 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다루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양육하기를 원하시는지 사람들의 의견이나 논리나 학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로 돌아가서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부모의 의무 육십오 페이지 아래에서 세 번째 줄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지혜로운 아이로 자라게 하고 싶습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어떻게 키우고 훈련하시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모든 일을 합당하게 행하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항상 옳습니다. 여러분, 누가 가정사역의 전문가입니까? 물론 사람의 관점에서는 이 오은영 박사님 같은 사람들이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그들의 가르침에도 배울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크리스천 parenting에 있어서 전문가는 오직 성경뿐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뿐이고 말씀으로 계시하신 하나님의 뜻만이 전문가가 되는 것이죠. 지난번 강의 때 자녀를 훈육하는 거하고 체벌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중에서 자녀를 체벌하는 것을 기뻐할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렇게 자녀를 양육하시기 때문이에요.
육십칠 페이지 마지막 단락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백성을 시험과 고난으로 채근하시는지 보십시오. 고난과 낙심을 당하게 하십니다. 질병으로 드러눕게도 하십니다. 친구들과 소유를 빼앗기도 하십니다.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기도 하십니다. 육신적으로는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감당하기 힘든 무게에 짓눌려 거의 탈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도무지 견디지 못하고 자기를 채근하는 손길을 원망하고 투덜거리기까지 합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의 몸을 힘들게 하는 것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 그것을 제해 주시기를 구했지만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하늘 아버지가 자신을 부당하게 대하신다고 생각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들이 한결같이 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원한 대로 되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가장 최선이고 최상이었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신이 바라던 대로 되지 않은 것이 더 큰 복이라고 말합니다. 당시에는 막막하고 캄캄했지만 그 길이 바로 평강과 기쁨의 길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충동적으로 일하지 않지요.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완전하고 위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방법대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은 길입니다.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그 어떤 전문가보다 하나님이 지혜롭습니다. 그 어떤 부모보다 하나님이 잘 하시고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방법대로 자녀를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셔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성경을 배우시고 하나님이 자녀를 훈련시키듯이 여러분의 자녀를 훈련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목회를 하고 있는 이 담임으로 섬기고 있는 리스타트 교회에서 매주 수요일 아침과 저녁마다 이 어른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현재 한국 시간으로는 목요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성경을 차례차례 또 줌으로 배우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으로 자녀를 기르고 또 성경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그 시간에 줌을 통해서 온라인 강의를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런 것 같다가 아니고 이 성경적인 자녀교육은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그러므로 같이 성경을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것뿐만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온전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가정을 세우고 또 하나님 뜻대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지금이라도 성경을 배우는 자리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래 이 댓글란에 어른 성경학교 참여를 문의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참여해서 함께 말씀 배우고 함께 말씀 안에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